안녕하세요. 생방송 황금펀치 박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혜선입니다.
오전부터 진행됐던 남북 이산가족 상봉 실무회담.
네.
아무튼 뭐 상봉을 하기는 할 것 같긴 한데 규모, 시기, 장소 이게 아직 조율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고령의 이산가족들에게는 정말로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서 기다려지는 일인데요. 구체적인 회담 결과는 계속 생방송으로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산가족 상봉, 그 남북관계의 틀, 그 뿌리부터 짚어봅니다. 이영일 전 의원 저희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프로에서는 주로 저희하고 정치 현안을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원래 칠십, 팔십 년대 이 통일원 기틀을 닦고 남북 고위급 회담 대표를 하셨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재물을 만나셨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산가족 상봉 뭐 협상 이게 잘 마무리가 될까요?
<laughs>
아마 지금 북한이 자기 체제의 위기관리 전술로서 남북 대화에 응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형태의 대화에는 우리 측의 필요보다는 북한 측의 필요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산가족 상봉 지금 매번 백 명씩 만나니까 이렇게 하다 몇백 년, 몇십 년 걸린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우리가 지금 요구하는 거는 정례화, 뭐 대규모로 하자라고 저희가 요구를 하고 있는데 과연 그럼 북한이 좀 적극적으로 수용을 할까요?
아니, 지금 지난 삼 년 전 남북 이산가족 상봉할 때 면회 신청했던 사람의 총 숫자가 십이만 이천 명인가 됐어요. 근데 삼 년 사이에 벌써 오만여 명이 돌아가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이제 한 칠만 명 남았는데 백 명씩 만나는 이런 수공업적인 방법 갖고는 이산가족 문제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아.
그리고 또, 또 이, 삼 년 또 혹시 못 오게 될 경우 또 몇만 명이 돌아갈지 몰라요.
맞아요.
제가 팔십 대 후반 아닙니까?
네.
근데 금년이 벌써 분단이 광복 육십팔 년 아니에요?
음.
아이고.
육십팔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그때 소년이었던 사람이 다 팔십 노령들입니다.
음.
또 어려운 현대사를 살아왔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고통, 이산가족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례화할 뿐만 아니라 수로, 수도 늘고 해야 합니다. 이제 적십자사에서 사람을 선정하고 상대방에게 연락하고 뭐 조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그러나 현재 우리가 능력을 최고도로 가동하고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이제 현재의 한 삼 배에서 오 배 정도 더 늘려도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북한도 굳이 그걸 반대해야 할 이유는 없을 겁니다.
음.
문제는 이제 북한에 과연 남측에서만큼 자유스럽게 응할 수 있는 그런 내적 준비가 될 것이냐, 그것은 또 별개 문제예요.
네. 아. 근데 이산가족 상봉할 때마다 항상 쌀과 비료를 북한에서 요구를 해왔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번에는 아니다, 안 된다라는 입장이지만 솔직히 또 인도적인 차원이다라고 하면서 뒤로 다시 쌀과 비료 뭐 지원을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요.
예, 남북한은 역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 핏줄을 같이 나눈 분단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단국가로서의 한국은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조건도 없이 가능한 한 수용해야 합니다.
그게 뭐예요?
첫째, 식량 문제입니다. 동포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데 쌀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걸 외면하고 쌀을 주면서 조건을 단다는 것은 인도주의 원칙에 반합니다. 두 번째는 의약품인데 약이 없어서 질병으로 동포들이 아파서 죽어가는데 그걸 외면한다. 이것도 조건을 달 수 없는, 이제 무조건 지원해야 할 대상이고, 세 번째는 이산가족의 상봉입니다.
네.
같은 부모 형제가 갈라져서 다시 만나자는 요구, 여기에 무슨 조건이 있습니까?
네.
음.
예.
이 세 가지 문제는 조건 없이 추진해야 하기 때문에 설사 이번에 남북 적십자회담 실무회담에서라도 북한이 이런 인도적 차원의 지원을 요구한다면은 우리가 그걸 긍정적으로 검토해야 할 겁니다.
아, 근데 또 뭐, 뭐 참 토를 또 달게 되는데 많이 나오는 얘기죠.
네.
쌀 의약품, 사람은 살아야 된다 이 얘기인데 이거 뭐 군대에 비축하고 내다 팔고 하면 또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군대로 다 흘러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지금 북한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인민들이 군대의 복무연화를 연기하고 있습니다. 집에 있으면 굶어 죽는데 군대가 있으면 그래도 빵이라도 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량미로 전용되건 전용되지 않건 간에 그건 인민군도 인민으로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군량미를 너무 그렇게 심각하게 구애하기보다는 북한이 먹을 것이 없다.
음.
그건 직업이 군대건 비군대건 간에 무슨 차이가 있어요. 나는, 나는 그렇게, 그렇게
그러다 쳐들어오면 어떡해요?
네.
그런 우려를 가지고 남북관계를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렇게 인도적인 차원에서 항상 지원을 해주는 입장이라고 이렇게 항상 자세가 돼 있지만 북한의 이산가족 상봉 이것도 사실 인도적인 문제인데 그거를 전략적으로 그쪽은 쥐고 흔드는 게 그게 이제는 서로 안 맞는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대체로 북한이 그렇게 어거지도 쓰고 때로는 인도주의 문제를 전략적으로 활용했는데 아마 그 시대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음.
최근에 개성공단의 발전적 정상화 과정을 보면은 우리 정부의 입장이 원칙 있는 대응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근데 과거에는 그런 원칙보다는 남북 문제를 북이나 남이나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잘못된 의도 때문에 원칙이 서지를 못했습니다.
아, 예.
아.
그러나 지금은 다행히 원칙 없이 남북 대화를 운영하던 그런 리더들이 다 고인이 되었고, 북한에서도 그걸 잘 이용했던 김정일이도 고인되었잖아요.
음. 아, 그러네요.
이제 그 고인들의 역사에 우리가 매여서는 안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이산가족 상봉의 뭐 조건 전략이 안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그런 것 같은데 북한이 지금 나오는 거 보면은 장소 문제에 전략을 걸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이게 옛날에 사실 서울 평양 교환하던 건데 어느 날 금강산에서 하더니 뭐 트집도 한때 잡고 이번에도 역시나 금강산 얘기를 자꾸 하고 서울 평양 안 할 것 같대요.
그렇죠. 음.
근데 지금 사실 서울과 평양을 하는 것이 저는 원칙적으로 맞다고 보죠. 왜 그런고 하니, 금강산이라는 곳은 남북한 이산가족들이 가서 만나기도 매우 불편합니다. 또 이산가족의 만남 가운데 가장 중요한 원인의 하나는 남북한으로 갈라져서 오륙십 년 떨어져 살아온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하는 역사적 현실을 이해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장소가 금강산이에요.
그러네요.
음.
그래서 서울과 평양을 내방하면서 만나는 것이 편리하고 또 남북한이 떨어져 살아왔던 역사적 현실을 이해하는 데 도움됩니다. 또 만약에 금강산의 관광사업이 시작이 된다면 면회 장소로서의 금강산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금강산 갈 수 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왕에 원칙이 있는 대화를 시작한다면은 서울과 평양을 오가는 그 원칙을 우리는 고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아,
그럼 그 원칙의 고수가 안 되면 이산가족 상봉 이 실무회담도 깰 준비를 해야 되는 건가요?
뭐 깰, 깰, 깰 필요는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산가족 문제는 원칙 문제고 우리가 만나게 해줘야죠.
음.
그게 북한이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고. 왜냐하면 북한은 이산가족 상봉을 금강산에 하면 체제 유지에 전혀 부담이 안 옵니다. 음. 적어도 북한이 제일 걱정하는 것은 사상오염을 걱정하죠. 사상오염, 남한, 남한 체제가 북한보다 더 우위에 쓴다.
네.
그것이 북한에 확산되는 걸 막기 때문에 체제 유지의 부담을 최소화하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 금강산을 고집하는 것인데, 이제 북한도 관광사업이라는 새로운 차원의 산업개발을 하려면은 구태여 체제 유지라는 그 부담을 버릴, 버리지 않고는 북한이 더 이상 경제적으로 발전하기 힘들 겁니다.
음, 지금 북한에서는 금강산 관광이 하루빨리 재개됐으면 좋겠다. 지금 다급한 마음을 보이면서 금강산 관광과 지금 이산가족 지금 상봉을 엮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금강산 관광 회담을 좀 지켜보고 실제 이산가족 추석 전후, 추석 직후에서 이산가족 상봉은 실제 할지 말지를 결정하겠다. 이런 심리가 지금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전략이요.
이게 제가 모두에서 말했잖아요. 이산가족 문제는 인도적 차원의 원칙 문제고 금강산 관광업은 비즈니스입니다.
이게 원칙 문제와 비즈니스 문제를 서로 혼동시키지 말자고요. 이게 일단 이산가족 문제에서 진전이 되고 거기에서 신뢰가 쌓여야만이 우리가 금강산 관광이나 그런 비즈니스 문제를 합리적으로 다룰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분들이 비합리적으로 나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게 비합리적으로 나오는 사람을 합리적으로 하도록 설득하는 작업이 우선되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흩어진 동포들이 서로 만나야 한다는 그 본원적인 권리, 그것을 정치인 이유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끝까지 고집한다면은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양보는 하더라도 지금 오만 명, 지금 칠만 명 남아있는데 또 일, 이 년 늦어져 버리면은 또 몇몇 명이 돌아갈 줄 모릅니다.
네. 아.
우리가 그런 비극을 방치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이제 이산가족 상봉을 하자. 참 좋은 얘기를 꺼내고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분단국가의 가장 중요한 일의 하나인데 그거를 아는 북한이 벌써 이제 금강산 관광을 엮고 나오면서 여기에는 이제 관광객 피살 사과 문제가 딱 들어있어요.
음.
이 사과 안 하면 그땐 그럼 우리는 이것도 이걸 가지고 이산가족 상봉을 아예 다 엎어야 되나. 그것도 어렵고 아주 복잡한데요.
그렇죠.
저 박근혜 대통령의 그 원칙 있는 대북 정책이 벌써 아마 북한도 지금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가장 쉬운 문제예요, 사과는.
네.
이게 유감 표명할 수 있고, 그러나 일단 사과를 하면 박왕자 씨 문제에 대한 피해 배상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네.
그렇죠.
예, 그 문제는 아마 현대아산과 북한 간에 그 타결일 수 있는 과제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우리 앞에서 얼마 내놓겠다, 어떻게 하겠다 그런 표현은 필요 없습니다.
아, 그래도
아.
북한이 적절한 수준에서 이제 적절한 수준에서 아마 유감 표명을 하고,
그런 뭔가 공식적인 사과는 받아야죠, 저희가. 예.
네.
그 관련 당사자가 유감 표명을 하고 또 그 배상 문제는 어떤 방식으로 풀자고 합의하면은 일단 그 문제는 끝났다고 봐야지요.
음. 그러니까 북한이니까 약간 봐줘야 된다 이런 느낌도 드는데요.
아니, 북한이기 때문에 봐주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닌가요? 네.
그리고 대체로 국제관계에서 과거에 미루나무 사건 났을 때도 김일성이가 스틸웰 장군에게 유감 표명한 걸로 일단 그 사태가 마무리됐거든요.
북한은 원래 그래요, 이러니까. <laughs> 네.
아니, 그러면 북한은 뭘 해놓고도 유감이라고 하면 되는, 그 너무 너그러운데요?
음, 그러나, 그러나 유감 표명이라는 것은 국제사회에서는 심각한 반성으로 받아들입니다.
아.
그게 과거에 고이즈미가 그 일본의 고이즈미 수상이 북한을 방문해가지고 그 저 납치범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북한이 그걸 받아들인 후에 그 후과가 상당히 컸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뭐 사과 얘기 나온 길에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음. 사과 얘기는 항상 이제 언성들이 높아지더라고요, 남북하는 사람. 왜냐면은 뭐 남북관계 사과받을 일이 도대체 하나둘이냐. 육이오 전쟁부터 시작하면 수십만 건이 있는데 사과 안 하면 그럼 아무것도 안 할 거냐는 분들이 당연히 있고, 또 다른 분들은 무슨 소리냐.
네.
그러니까 북한이 버릇이 나빠져서 계속 저렇게 막 나온다. 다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음, 근데 지금 박 대통령이 취임해가지고 국제규범, 국제관례에 맞는 방식으로 남북관계를 풀어가겠다는 입장을 몇 번 밝혔고 그것이 또 국제사회에서 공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제 북한이 자기 내부에서 지금 조여오고 있는 경제적 숨통을 터야겠고 지금 유엔 안전보장이사의 제재 결의가 지금 구체적으로 북한의 대외 활동을 제약을 가합니다.
네. 네.
이, 이 위기를 벗어나고 극복하려면은 적어도 국제관례의 규범에 맞는 원칙 있는 행동 없이는 지금 북한이 위기를 벗어나기 힘들기 때문에 아마 우리가 과거 전례대로 그 악화될 것이다 하는
음. 네.
음.
비관적 전망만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는 이제 뭐 개성공단 회담, 뭐 북한 같은 경우는 개성공단 회담에 금강산 관광, 이산가족 상봉, 이제 갑자기 얼굴을 바꾸고 나왔단 말이에요. 하지만 북핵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우리 쪽에서는 뭐 금강산 그 남북 교류와 북핵은 투트랙으로 분리 대응한다라는 입장이지만 이러다가 정말 핵 개발하는데 시간만 또 벌어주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계속 나오거든요.
음. 에, 근데 지금 북핵 문제를 바라보는 국제사회의 시각이 지금 많이 변했습니다. 에, 우리가 사실 제일 처음에 북핵 문제는 이것은 미국과 북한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미국과 북한만이 북핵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한국과 중국도 당사자다. 그래서 삼자 회담으로 가자.
음.
그다음에 사자 회담으로 가자. 그래서 나중에는 북한의 핵 문제 때문에 이해관계에 있는 모든 국가들이 다 참석하자 해서 육자회담이 되었던 거예요. 근데 육자회담에서 보니까 육자회담에 임하는 각국의 입장이 같지 않았어요.
네.
중국은 미국의 비확산 정책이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우리가 계속 미국의 정책에 따라갈 필요가 있겠느냐. 일본은 비핵화보다는 납치 문제를 앞세웠어요.
네.
그래가지고 육자회담이 지난 십 년 동안 아무 결실 없이 끝났는데 그때는 주연 배우는 크리스토퍼 힐이라는 미국 대표였고
네.
아,
또 주연 배우는 김계관이라는 북한 대표였고 한국 외교관은 완전히 옵서버여서 아무런 기대를 못했습니다.
음, 그렇죠.
지난 십 년 동안 한국 외교사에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근데 뭐 앞으로는 나아질까요? 왜냐하면은 뭐 사실 지금도 뭐 이게 들어오면은 이게 육자회담판이라는 게 중국이 만들어서 중국 목소리가 있고 돈은 일본이 내야 된다고 그러고 우리는 뭘 할지 아직도 막막해 하던데요.
아니, 그런데, 그런데 이제 육자회담이 거기에 그렇게 됐다가 지금에 들어와서는 새로운 상황이 나타났어요.
아, 예.
첫째는 북한을 제외한 다섯 개 국가들이 북핵을 용납하지 않겠다, 한반도를 비핵화하자는 원칙에 완전히 합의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미국이 미국과 북한의 문제가 아니다.
음.
오히려 중국 내부에서도 북한의 핵이 중국 안보의 위험 요소다고 하는 이론이 공공연히 등장합니다. 특히 제삼 차 핵실험 이후부터는 중국이 북한을 보는 태도가 근본적으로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 그러니까 여섯이 같이 모여도 판은 전혀 다른 판이 됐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난 십 년간의 육자회담과 앞으로 새로 열릴지 아닐지는 모릅니다만은 상황이 지난 십 년의 육자회담과 이번 육자회담은 다릅니다.
어.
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결심해야 할 것은 이제 절대로 북한의 핵 문제를 주변 국가들의 정치 노름에 맡기지 말고 남북한이 당사자가 돼야 합니다.
네.
아.
남북한이 당사자가 돼서 우리 외교부 장관이나 통일부 장관이 북한 팀들을 만나서 핵무기를 보유하는 이익과 폐기하는 이익이 어떻게 더 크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평화공존하고 평화선을 수 있냐, 이 문제를 담판을 나가고 주변 국가들이 그러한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노력이 잘 굴러가도록 윤활유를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로 육자회담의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네. 음. 아.
근데 다만 제가 걱정은 우리나라 외교부 장관이나 우리 통일부 장관들이 그 정도를 해낼 배짱을 가지고 그런 문제를 감당할 수 있는 내공이 축적된 분들인가 아닌가, 내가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방향만은 방향만은 제 생각이 옳다고 봅니다.
네. 경험이 별로 없으시죠? 그러니까 경험이 그 협상 쪽에서는 경험이 없다라는. 아, 그렇군요.
네.
자, 북한 같은 경우 지금 당장 뭐 개업, 개발 사업을 막 벌이고 있으니까 지금 돈이 모자르는 상태입니다. 하, 그래서 지금은 뭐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뭐 핵실험에 미사일 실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일단은 도발의 발톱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언제 어떤 형태로 또다시 도발을 할지는 모르는 상황인 것 같아요. 만약에 하게 된다면 언제 어떤 형태로 또 하게 될까요?
제가 볼 때는 지난 이월 달에 북한이 선군정치 세력에 그 놀아나가지고 김정은이가 취한 정책이 전부 자충수였습니다.
네.
첫째, 작년 십이월 십이일 날에 미사일 발사, 이월 십이일에 핵, 핵실험, 그 다음에 휴전협정은 폐기한다, 개성공단은 중단한다.
네.
이게 전부 삼월 달에 나왔잖아요.
네.
그러고도 또 그래놓고는 또 삼월 삼십일일 날은 핵무력 건설과 경제건설을 응? 병진해서 이제는 핵무력을 건설해서 우리 안보가 튼튼해야 되기 때문에 인민생활 향상을 도모할 수 있는 경제건설에 박차를 가한다는 결정이 삼월 삼십일일 날 나왔어요. 그래놓고 또 사월 팔일 날 개성공단을 중단했어요. 이게 얼마나 큰 자충수입니까?
음.
그 이후에 이제 국제적인 고립과 봉쇄 분위기가 강화되니까 그때서 김일성이가 이 선군 세력들의 지도를 받아갖고는 더 이상 안 되겠다. 그래갖고 입장을 딱 선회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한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만은 인민군 경제와 인민경제가 있어요.
네.
네.
인민군 경제는 선군 세력들이 산에서 나는 것, 바다에서 나는 것, 무역에서 얻는 모든 이익을 전부 장악해가지고 핵개발도 하고 미사일도 개발하는 그 세력입니다.
음.
이게 버섯이다, 해산물이다. 이게 전부 인민군 경제 소관입니다.
네, 네.
음.
근데 인민경제는 이제 당정이 협약하면서 개성공단 운영하고 이런 생산활동, 농업활동, 이 정상적인 경제활동으로 만드는 것이 인민경제인데, 이번에 김일성, 김정일이가 결정을 보면 인민경제를 대표하는 박봉주를 다시금 정무원 총리로 기억하는 걸 봐서 북한의 정책의 중, 중점이
아.
네.
군에서 당으로, 인민군 경제에서 인민경제로 지금 전환되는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당분간 도발의 조짐은 좀 안 보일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음.
근데
이것은 하나의 기회 요인이죠.
네.
말씀이 이제 남북 대화에 나서는 우리 외교 통일 당국 말씀을 하셨는데요. 음. 이게 통일 외교 나서면 아주 표가 생기고 훌륭한 사람이 되다 보니까 이 정권마다 뭐 실세한다는 사람들이 막 나서 갖고 뭐 한 건 하겠다고 들고 여기에 또 뭐 소위 말해 통일 대화 요런 거 자기 브랜드이신 분들이 껴가지고 왔다 갔다 그냥 일을 잔뜩 만들어서 엉망을 만들어요.
그렇죠. 음.
이번 정권엔 없을까요?
아마 이번부터는 그런 그 영웅, 그런 맹동주의자들이 나올 전망이 별로 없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남북한 관계가 그간 오랫동안 다 알만한 것은 다 압니다.
네.
아, 저도 북한, 북한 다녀온 지 여섯 번이나 다녀왔어요.
어, 그러셨군요.
한민족 복지재단 공동대표로 여섯 번 다녀왔기 때문에 이제 지금 과거처럼 정부가 완전히 그 국가에만 독점될 때는 한 번씩 다녀왔다 그러면 굉장히 신기하지만은 <laughs>
네.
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오히려 좀 있으면 안 갔다 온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그래도 정체불명의 단체들이 오가면서 또 막 이상한 거 하고 그러던데요.
아. 그래서 뭐 북측과 뭐 어느 팀하고 뭘 짰다, 서로 무슨 무역행사 뭐 했다 그런 얘기가 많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시대는 갔어요.
네.
음. 박근혜 대통령이 팔 일오 경축사에서 이례적으로 통일이라는 단어를 네 번이나 사용을 했습니다. 음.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 통일 정책의 기반, 기반을, 기초를 닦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음. 지금 현실적으로는 사실 북한이 핵을 들고 있어서 통일이라는 얘기가 좀 먼 나라 이야기, 먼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정말 북한이 조금이라도 이 통일에 조금 더 가까이 올 수 있는 그런 뭐 방안, 묘안, 묘수는 없을까요?
이제 지금 그 우리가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통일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절망감을 받는다는 것은 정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핵을 개발했지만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말하는 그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란 말이 그냥 빈말이 아닙니다.
음.
우선 이산가족 문제나 식량 문제, 뭐 원조 통해서, 원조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신뢰가 축적돼 가잖아요. 그래서 경제적인 협력과 상호 의존도가 증가해야만이 우리가 대화로서 북핵 문제를 논할 수 있습니다. 강대국에다 북핵 문제 백 번 밖에 나봤자 언제 해결될 전망 없고, 예, 우리자 우리가 당사자로서 나와서 지금 이제 한반도는 그래요.
남의 일이죠. 그렇죠? 예.
주변 사 대 강국에 둘러싸여 있는데 어느 나라도 우리가 일 대일로 겨뤄서 이길 나라가 없습니다.
음.
이게 우리 지정학적 운명이에요.
이런 문명을 가진 나라에서는 전략 무기를 가지면 반드시 외세가 개입합니다.
아.
핵, 저 장거리 탄도미사일, 항공모함, 이 세 가지 무기를 가지면 반드시 주변 세력들이 개입을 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거라도 가지고 나면은 외세가 개입하기 때문에 외세 개입을 막지 않고는 통일이 안 됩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북한을 통일의 논리로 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국제사회가 개입을 할 전략 무기를 포기하자.
네.
이 설득을 하고 이 포기를 해야만이 우리가 보다 더 적극적으로 북한의 현대화를 지원할 수 있다. 이래서 동포들의 그 고통과, 고통과 분단과 불편을 해소시키는 걸 할 수 있다. 그 방향으로 역사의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네. 아이고.
음.
그게 바로 신뢰 프로세스라는 말이기 때문에 이 박근혜 대통령의 신뢰 프로세스라는 말을 너무 가볍게 그런 용어를 사용했구나. 그렇게 간단히 치부할 문제는 아니다. 저는 그래 봅니다.
아. 네. 네, 오늘 말씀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